아픔의 미학. 몸은 배고픔도 아픔이고 더위도 아픔이고 추위도 아픔이고 배설하는 것도 아픔이고 오장육부가 아픔도 아픔입니다. 몸은 온통 아픔입니다. 마음은 아픔을 싫어합니다. 아픔이라고 하는 손님을 마음은 따돌리고 접대하지 않습니다. 아픔은 보아달라고 치유해달라고 나타난 것인데 아픔이 나타나자마자 보아주지 않고 밖으로 도망칩니다. 아픔을 지속적으로 감각하지 않습니다. 아픔을 감각하지 않는다는 것은 감각이 밖으로 나간 사이에 생각이 주인 노릇을 하기 때문입니다. 감각을 활짝 연 가운데 아픔을 맞이하면 무한한 가운데 티끌과 같아 아무것도 아닙니다. 몸이 감당하지 못할 아픔이란 없습니다. 몸에 마음이 끼어들므로 아픔을 감각하지 못합니다. 생각이 끼어들어 아픔은 싫고 두렵다는 결론을 만들어내어 아픔과 만나지 않습니다. 아픔을 지속적으로 감각해보면 아픔은 생각했던 것처럼 계속 아프지 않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프다가 안 아프다가 합니다. 아픔을 감당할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아파 보아야 밖으로만 돌던 정신이 몸에 들어옵니다. 아픔이란 나가 돌아다니는 주인을 불러들이는 소리입니다. 아프지 않으면 결코 집에 돌아올 줄을 모릅니다. 웬만큼 아파서는 달아나기 십상입니다. 아파서 몸져 누울 정도가 되면 할 수 없이 돌아옵니다. 그러나 병이 낫고 보면 언제 그랬느냐는 듯이 그러나 병이 낫고 나면 언제 그랬느냐는 듯이 몸을 까마득히 잊고 밖으로만 쏟아냅니다.
병이 낫고 나면.
아파 보아야 몸을 떠났던 정신이 돌아옵니다. 정신이 든 다음 정신을 차리게 만들어준 아픔에게 감사하고 사랑해주면 아픔은 치유됩니다. 자기를 일깨워준 아픔의 공덕에 감사합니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는 아리랑의 가사는 이 점을 가르쳐줍니다. 이것이 아픔의 미학입니다. 아픔은 사랑입니다. 아픔은 가신님을 부르는 소리입니다. 아픔에 응답하여 바로 돌아와 아픔에 감사하고 사랑하면 아픔은 더 이상 아프지 않습니다. 아픔을 지속적으로 감각해 봄으로 사랑의 힘이 발로되고 사랑의 힘으로 치유가 이루어집니다.
봄칠 아픔의 미학. 몸은 배고픔도 아픔이고 더위도 아픔이고 추위도 아픔이고 배설하는 것도 아픔이고 오장육부가 아픔도 아픔입니다. 몸은 온통 아픔입니다. 마음은 아픔을 싫어합니다. 아픔이라고 하는 손님을 마음은 따돌리고 접대하지 않습니다. 아픔은 보아달라고 치유해달라고 나타난 것인데 아픔이 나타나자마자 보아주지 않고 밖으로 도망칩니다. 아픔을 지속적으로 감각하지 않습니다. 아픔을 감각하지 않는다는 것은 감각이 밖으로 나간 사이에 생각이 주인 노릇을 하기 때문입니다.
감각을 활짝 연 가운데 아픔을 맞이하면 무한함 가운데 티끌과 같아 아무것도 아닙니다. 몸이 감당하지 못할 아픔이란 없습니다. 몸에 마음이 끼어들므로 아픔을 감각하지 못합니다. 생각이 끼어들어 아픔은 싫고 두렵다는 결론을 만들어내어 아픔과 만나지 않습니다. 아픔을 지속적으로 감각해보면 아픔은 생각했던 것처럼 계속 아프지 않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프다가 안 아프다가 합니다. 아픔을 감당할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아파 보아야 밖으로만 돌던 정신이 몸에 들어옵니다. 아픔이란 나가 돌아다니는 주인을 불러들이는 소리입니다. 아프지 않으면 결코 집에 돌아올 줄을 모릅니다. 웬만큼 아파서는 달아나기 십상입니다. 아파서 몸져 누울 정도가 되면 할 수 없이 돌아옵니다. 그러나 병이 낫고 나면 언제 그랬느냐는 듯이 몸을 까마득히 잊고 밖으로만 쏘다닙니다. 아파 보아야 몸을 떠났던 정신이 돌아옵니다. 정신이 든 다음 정신을 차리게 만들어준 아픔에게 감사하고 사랑해주면 아픔은 치유됩니다. 자기를 일깨워준 아픔의 공덕에 감사합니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는 아리랑의 가사는 이 점을 가르쳐줍니다. 이것이 아픔의 미학입니다. 아픔은 사랑입니다. 아픔은 가시님을 부르는 소리입니다. 아픔에 응답하여 바로 돌아와 아픔에 감사하고 사랑하면 아픔은 더 이상 아프지 않습니다. 아픔을 지속적으로 감각해봄으로 사랑의 힘이 발로되고 사랑의 힘으로 치유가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아픔을 싫어하는 원초적인 또 하나의 이유가 있거든. 그게 뭐지?
생각이,
생각이 이 정, 육체를 갖다가 관할하기 때문에 그래요. 감, 감각이 감, 관할할 것 같으면 감각을 해볼 텐데.
네, 생각이, 네, 네,
아픔을 감각해 볼 텐데. 어. 그리고 생각이 나타나가지고 아픔을, 감각을 밀어내버리기 때문에
음,
도피하지, 도피.
네, 생각이 몸을 차지하려고 해요.
음. 나는 이 점을 하려고, 싸움을 하려고 이빨 다 빠졌어.
네.
아픈 걸 갖다가 뭐 병원에도 안 가고 그걸 감각을 해봤어요.
네. 예, 예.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냥 가만히 있다가도 뚝뚝 떨어지고, 그 이게 빼면 뚝 떨어져요.
음.
어.
그래서 이 요새 이 과학 세상에 만나가지고 내가 임플란트 했지.
임플란트 하셨어요?
그러니까 뭐 거의 다 했어.
아, 몇 개 하셨어요?
이 밑에 몇 가지 빼놓고 다 했어.
네, 좋죠, 임플란트.
예, 아주 좋아요.
네네.
그러니까 이 과학의 혜택을 받았어. 과학의 혜택을 받, 받은 사람이 영성의 문을 열어야 되는 거야.
근데 쉽게 가버릴 수도 있는데, 그걸 체험하셨으니까 그것도 또 큰 또 재산이죠. 말해줄 수가 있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임플란트라는 게 나왔기 때문에 또, 어? 또, 다행인데, 안 나왔으면 좀 그러죠. 근데 저도 이 치아가 그런 게 좀 나왔으면 했어요. 근데 이게 나오니까 그렇게 흡족하더라고요. 저도 한 두어 개 했는데.
이걸 자꾸 이빨을 자꾸 자주 매일 청소해줘야 돼요.
네.
그것만 해주면 괜찮아요.
네네. 요새는 발달돼가지고.
예.
저는 한 십오 년 전에 임플란트를 하려고 막 그냥 노력을 했는데, 그때 굉장히 귀했거든요. 그런데 요새는 아주, 그때 못했어요. 막 그 의사가 없어가지고 캐나다 가버려서. 그래서 저도 한 이 년 전에 했는데, 요새는 너무 일반화돼가지고 기술 좋아져서 그때 안 한 걸 다행이더라고요. 요새는 더 발달이 많이 됐기 때문에. 그래도 산 경험을 하셨습니다. 그 김용호 교수인가 그 고대 나오신 분 있죠? 그분도 전에 한번 강의를 한번 들어보니까 하나님을 그렇게 잘 믿다가도 치통이 오면 싹 날아가 버린대요. 치통이. 어떻게 이게 가까운지. <laughs> 이게 실감이 나더라고요. 다른 데 대하고 먼 데 있는 건 어떻게 한번 해보는데, 예, 이놈의 치통은, 치통은 좌우간 하나님이 그 순간 날아가 버리더랍니다.
그래요. 머리가 울리니까 뭐, 네. 이가 아프면 머리 전체가 막 울리잖아요.
근데 그냥 그렇게 어, 이빨이 빠져 하셨네요.
나는 그래가지고 저 두려움을 없어요. 음. 고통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졌어요.
네, 거기서, 거기서 엄청나게 경험해 보셨기 때문에.
몸에 대한 고통, 예. 그거 경험을 했기 때문에 아마 저 내가 이제 돌아오면 할 때 잘 되고 빨리 된 거예요.
네, 네, 그렇죠. 두려움이 없죠, 이제. 그 정도로 큰, 네, 살아있어요.
두려움이 없기 때문에 늘 그게 살아있어요. 감각이 딱 살아가지고 이쪽으로 비추어 안으로.
이거, 네,
근데 이걸 이제 그 감각을 하지 않는 것, 몸에 대한 감각을 하지 않는 것, 머리에 대한 감각을 하지 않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아프기 때문에, 아픔을 싫어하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나는 어떤 결론인가 하면 사람이 못 견딜 만한 아픔은 없다, 이런 결론을 딱 가지고 있어요.
네.
그 말을 말하면 그, 뭐 아픔이 어서 오너라, 어, 웰컴 하는 거지. 그렇게 바뀐 거지.
네.
음, 자네가 한번 읽어봐. 어?
봄 칠. 아픔의 미학. 몸은 배고픔도 아픔이고 더위도 아픔이고 추위도 아픔이고 배설하는 것도 아픔이고 오장육부가 아, 오장육부가 아픔도 아픔입니다. 몸은 온통 아픔입니다. 마음은 아픔을 싫어합니다. 아픔이라고 하는 손님을 마음은 따돌리고 접대하지 않습니다. 마음은 보아달라고 치유해달라고 아픔은 보아달라고 치유해달라고 나타난 것인데 아픔이 나타나자마자 보아주지 않고 밖으로 도망칩니다.
아픔은.
아픔을 지속적으로 감각하지 않습니다. 아픔을 감각하지 않는다는 것은 감각이 밖으로 나간 사이에 감각이 밖으로 나간 사이에 생각이 주인 노릇을 하기 때문입니다. 감각을 활짝 연 가운데 아픔을 맞이하면 무한함, 무한함 가운데 티끌 같, 티끌과 같아 아무것도 아닙니다. 몸이 감당하지 못할 아픔이란 없습니다. 몸에 마음이 끼어들므로 아픔을 감각하지 못합니다. 생각이 끼어들어 아픔을, 아픔은 싫고 두렵다는 결론을 만들어내어 아픔과 만나지, 만나지 않습니다. 아픔을 지속적으로 감각해보면 아픔은 생각했던 것처럼 계속 아프지 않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프다가 안 아프다가 합니다. 아픔을 감당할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아파 보아야 밖으로만 돌던 정신이 몸에 들어옵니다. 아픔이란 나가 돌아다니는 주인을 불러들이는, 불러들이는 소리입니다. 아프지 않으면 결코, 결코 집에 돌아올 줄을 모릅니다. 웬만큼 아파서는 달아나기 십상입니다.
아파서 몸져 누울 정도가 되면 할 수 없이 돌아옵니다. 그러나 병이 낫고 나면 언제 그랬, 그랬느냐는 듯이 몸, 몸을 까마득히 잊고 밖으로만 쏟아집니다. 아파 보아야 몸을 떠났던 정신이 돌아옵니다. 정신이 든 다음 정신을 차리게 만들어준 아픔에게 감사하고 사랑해주면 아픔은 치유됩니다. 자기를 일깨워준 아픔의 공덕에 감사합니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는 아리랑의 가사는 이 점을 가르쳐줍니다. 이것이 아픔의 미학입니다. 아픔은 사랑입니다. 아픔은 가신 님을 부르는 소리입니다. 아픔에 응답하여 바로 돌아와 아픔에 감사하고 사랑하면 아픔은 더 이상 아프지 않습니다. 아픔을 지속적으로 감각해 봄으로 사랑의 힘이 발로되고 사랑의 힘으로 치유가 이루어집니다.
봄칠 아픔의 미학. 몸은 배고픔도 아픔이고 더위도 아픔이고 추위도 아픔이고 배살는 것도 아픔이고 오장육부가 아픔도 아픔입니다. 몸은 온통 아픔입니다. 마음은 아픔을 싫어합니다. 아픔이라고 하는 손님을 마음은 따돌리고 접대하지 않습니다. 아픔은 보아달라고 치유해달라고 나타난 것인데 아픔이 나타나자마자 보아주지 않고 밖으로 도망칩니다. 아픔을 지속적으로 감각하지 않습니다. 아픔을 감각하지 않는다는 것은 감각이 밖으로 나간 사이에 생각이 주인 노릇을 하기 때문입니다. 감각을 활짝 연 가운데 아픔을 맞이하면 무한함 가운데 티끌과 같아 아무것도 아닙니다. 몸이 감당하지 못할 아픔이란 없습니다. 몸에 마음이 끼어들므로 아픔을 감각하지 못합니다. 생각이 끼어들어 아픔은 싫고 두렵다는 결론을 만들어내어 아픔과 만나지 않습니다. 아픔을 지속적으로 감각해보면 아픔은 생각했던 것만, 것처럼 아픔은 생각했던 것처럼 계속 아프지 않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프다가 안 아프다가 합니다. 아픔을 감당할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아파 보아야 밖으로만 돌던 정신이 몸에 들어옵니다. 아픔이란 나가 돌아다니는 귀인을 불러들이는 소리입니다. 아프지 않으면 결코 집을, 집에 돌아올 줄을 모릅니다. 웬만큼 아파서는 달아나기 십상입니다. 아파서 몸져 누울 정도가 되면 할 수 없이 돌아옵니다. 그러나 병이 낫고 나면 언제 그랬느냐는 듯이 몸을 까마득히 잊고 밖으로만 쏘아다님, 쏘아다닙니다. 밖으로만 쏘아, 쏘다닙니다. 아파 보아야 몸을 떠났던 정신이 돌아옵니다. 정신이 든 다음 정신을 차리게 해준, 만들어준 아픔에게 감사하고 사랑해주면 아픔은 치유됩니다. 자기를 일깨워준 아픔의 공덕에 감사합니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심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는 아리랑의 기사는, 가사는 이 점을 가르쳐줍니다. 이것이 아픔의 미학입니다. 아픔은 사랑입니다. 아픔은 가신 님을 부르는 소리입니다. 아픔에 응답하여 바로 돌아와 아픔에 감사하고 사랑하면 아픔은 더 이상 아프지 않습니다. 아픔을 지속적으로 감각해 봄으로 사랑의 힘이 발로되고 사랑의 힘으로 치유가 이루어집니다.
봄 칠. 아픔의 미학. 몸은 배고픔도 아픔이고 더위도 아픔이고 추위도 아픔이고 배설하는 것도 아픔이고 오장육부가 아픔도 아픔입니다. 몸은 온통 아픔입니다. 마음은 아픔을 싫어합니다. 아픔이라고 하는 손님을 마음은 따돌리고 접대하지 않습니다. 아픔은 보아달라고 치유해달라고 나타난 것인데 아픔이 나타나자마자 보아주지 않고 밖으로 도망칩니다. 아픔을 지속적으로 감각하지 않습니다. 아픔을 감각하지 않는다는 것은 감각이 밖으로 나간 사이에 생각이 주인 노릇을 하기 때문입니다. 감각을 활짝 연 가운데 아픔을 맞이하면 무한함 가운데 티끌과 같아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게 뭔 소린가?
감각을 활짝 열면 무한공간이 나타나니까.
아픔은, 아픔은 본체가 없으니까 그냥 감각 속에 흡수돼 버린 거 아닐까요? 그,
감각이 정신이지.
네.
네.
정신이란 게 무한허공이잖아.
네.
네.
그 무한허공이 감각이거든 말이지만, 네. 감각이 활짝 열렸다는 것은 무한허공이 열렸다 이 말이야. 그 무한허공에 이게 뭐야? 수학적으로 무한대분의 x는 얼마야?
원, 제로.
제로지.
네.
그걸 얘기하는 거야.
네.
음,
무한대분의 X는 제로거든.
음.
요새 이십일 세기는 이런 말도 해줘야 돼요.
네. 감각을 활짝 연 가운데 아픔을 맞이하면 무한함 가운데 티끌과 같아 아무것도 아닙니다. 몸이 감당하지 못할 아픔이란 없습니다. 몸에 마음이 끼어들므로 아픔을 감각하지 못합니다. 생각, 생각이 끼어들어 아픔은 싫고 두렵다는 결론을 만들어내어 아픔과 만나지 않습니다. 아픔을 지속적으로 감각해보면 아픔은 생각했던 것처럼 계속 아프지 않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프다가 안 아프다가 합니다. 아픔을 감당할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아파 보아야 밖으로만 돌던 정신이 몸에 들어옵니다. 아픔이란 나가 돌아다니는 주인을 불러들이는 소리입니다. 아프지 않으면 결, 결코 집에 돌아올 줄을 모릅니다. 웬만큼 아파서는 달아나기 십상입니다. 아파서 몸져 누울 정도가 되면 할 수 없이 돌아옵니다. 그러나 병이 낫고 나면 언제 그랬느냐는 듯이 몸을 까마득히 잊고 밖으로만 쏘다닙니다. 아파 보아야 몸을 떠났던 정신이 돌아옵니다. 정신이 든 다음 정신을 차리게 만들어준 아픔에게 감사하고 사랑해주면 아픔은 치유됩니다. 자기를 일깨워준 아픔의 공덕에 감사합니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 난다는 아리랑의 가사는 이 점을 가르쳐줍니다. 이것이 아픔의 미학입니다. 아픔은 사랑입니다. 아픔은 가신 님을 부르는 소리입니다. 아픔에 응답하여 바로 돌아와 아픔에 감사하고 사랑하면 아픔은 더 이상 아프지 않습니다. 아픔을 지속적으로 감각해 봄으로 사랑의 힘이 발로되고 사랑의 힘으로 치유가 이루어집니다.
이건 육체적으로는 그렇고 또 이 감각적으로 보면 말이요. 감각이 어떤 게 있지?
시각, 청각.
희노애락이 있지?
아, 감정?
감정, 에?
예, 위로해라.
희노애락이 있지? 희노애락 기쁘다, 성난다, 슬프다, 기쁘다. 이것도 말이야. 그, 그럴 때는 아주 뭐 참 영화 보는 것 같고 그렇지만은, 맛을 보는 것 같지만은, 깨어가지고 보면 어때요?
아픔이죠.
아픔이지.
예.
그 아픔인데 없잖아. 아픔이라는 거. 깨어서 보니까.
예.
깨어보나는 감각을 차리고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그 뭐 견딜만 하고 뭐 그렇게 뭐 울렁거리지도 않고 말이야. 뭐 아무, 아무렇지도 않잖아. 그와 마찬가지로 이 감정의 변화도 지극히 깨어있게 되면 말이야. 희노애락이 없어, 사실은. 텅 비어 있어. Emptiness. 그러니까 아픔이라는 것도 사실 없는 거야. 희노애락도 우리가 누가 하는 것도 없는 거지. 없는데 그걸 가지고 막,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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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고 말이야. 큰 소리로 막 울고 불고 막, 아이고, 막, 또 좋다고 히히히 하고 말이야. 이게 전부 다 이 중생심이야. 중생. 부끄러운 줄 알아야 돼요. 그럼 못 깨닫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게 뭐 있는 줄 알고 말이야.
예.
이게 꿈같이 말이야. 이렇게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건데. 실체가 있는 거죠. 실체가 없어. 그래야 철이 들었지, 사람이. 어?
옛날에 한번 기사 보니까 어떤 사장이 퇴출당했는데요. 그 사장은 항상 웃어요. 항상. 그러니까 <laughs> 나중에 보니까는 회사가 위기였어도 웃고 막 그러니까 아래에서 볼 때, 위에서 볼 때, 아, 저 사람은 미소 지라니까 막 미소만 지었거든요. 근데 미소 질 땐 짓고 또 안 질 땐 안 지어야 되는데 요새는 다 막 즐거운 걸 좋아하고 막 얼굴이 뭐 미소를 지었나니까 웃다가 쫓겨났다고 신문에 났대요.
그 억지로 그 개그맨 중에서 그 웃는 얼굴 만들어서 히트친 개그맨 있어요.
만드는 거예요.
그 사람은 그거 한 삼 년 했나 봐. 엄청 히트쳤지. 그러고 나서 안면 마비가 와가지고 육 년인가 활동 못했어.
원래 그래, 그런 거야, 그게. 어. 억지 추장이야.
네, 억지로.
이 사람이 이 참 만고풍상을 겪어서 그게 뭔지 음미를 해보면, 아, 이거 별거 아니구나, 이래야 의연하거든. 의연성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촐랑대지 않고, 무게가 만근이나 돼야 돼.
네.
조금만 좋다고 막 바라락 막 깨깨깨깨 그러고, 조금만 싫으면 아이고 죽는다고 깨깨깨 그러고 말이야. 그거 경박해가지고 안 돼야. 의연해야 돼.
음.
예.
찔린다?
찔리는다고 하는 사람은 그 정, 정직한 사람이라서 그래도, 음, 구원의 가능성이 있다. 음.
안 찔리나?
찔리지, 음.
남한테 그래 건들지 말아. 자기 것만 해, 하기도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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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쁜데.
난 좀 더 나을 것 같아서? 똑같아.
찔려? 찔리면 찔린다고 말해야지. 그래야 구원의 가능성이 있는 것이지.
그렇다. 고백하는 거 안 하는 거가 그리 차이나.
그럼요. 그만큼 자기 안에 뜨는 거에 민감해진다는 얘기고, 자기가. 우리가 진정한 무명에서, 응? 감각이 활짝 열린 맑고 밝은 사람은 되려고 지금 공부하는데 그렇게 시커멓게 그렇게 덮어놔서 되겠어?